내가 신주영 아버지입니다.
예, 공현석입니다.
내가 이렇게 바쁜 사람 만나자고 불러낸 건 우리 주영이가 공검사한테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인데, 그 아버지 입장에서 공검사 생각을 들어보고 싶어서입니다. 내가 단순하게 연애 감정 정도로만 만나고 있는데 섣불리 나서는 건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하다면 그렇다는 뜻이군요.
제가 먼저 찾아뵈었어야 했는데 어른께서 먼저 연락을 하시게 해서.
그럼 공검사도 우리 주영이와 같은 마음인 겁니까?
아닙니다.
그럼
따님이 제게 갖는 마음보다 제가 따님께 갖고 있는 마음이 더 크다는 뜻입니다.
우리 주영이 말은 다르던데.
여자한테 속마음을 다 들키는 놈이 되고 싶진 않아서 노력 중입니다.
그럼 결혼까지도?
따님께는 제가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아직은 결혼 전인 형도 있어서 섣불리 말을 꺼내지 못하고 있지만 제가 만약 결혼을 한다면 신주영 씨 이외엔 없을 거란 확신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악수나 한번 합시다.
날 잘랐을 땐 눈앞에 보이지 말라는 건데.
손님으로 가는 거잖아, 손님으로. 우리 매일 점심 만돌수의 운명의 상대인 정자씨 가게에서 먹자고. 오늘은 저녁이지만. 아유, 그래까지 거. 점심 저녁 다 먹지 뭐, 매일.
친구야, 뻥튀기가 주식인 친구가 나 때문에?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 그러니까 우리 만돌수는 매일 정자씨 앞에 나타나는 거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어? 어떻게 가게 공금해? 그것도 모자라서 내가 혹시 몰라서 마련해준 비상금까지 한 푼도 남기지 않고 다 뺐을 수가 있어. 그럼 직원들 월급이나 밀리지 말던가. 재료 상하고 본사에 외상값은 산더미처럼 쌓아놓은 건 뭐고? 어? 대체 어떻게 된 건지 말을 해, 말을 해라고.
아, 참, 저기 그게 조금만 진정하고.
내가 지금 진정하게 됐어? 난 그래도 방 여사 믿고 얼른 들어와서 가게 권리금이다 뭐다 없이 본전만 받고 방 여사한테 넘기고 딸애한테 들어가려고 생각했었어.
아니, 우리 정자 씨 어떡하냐?
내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다.
저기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
뭐예요?
댁들은 조금 빠져 있어요.
혹시 이 가게 매각하실 생각이신가요?
네?
아빠.
자식, 남자 보는 눈은 있었어.
뭐라고 했어? 어? 현석 씨한테 뭐라고 했냐고. 아니 지금 아빠가 현석 씨를 왜 만나냐고. 가뜩이나 멈칫 왕자인 현석 씨를 만나면 어떡하냐고. 그러다가 부담스러워서 나 안 만나겠다고 하면 나 어떡하냐고.
아, 며칠 있다 술 한잔 같이 하기로 했다, 야.
응?
네 말대로 멈칫 왕자면은 아, 선뜻 그러겠습니다 하겠냐?
아, 아빠. 어떡해.
또야?
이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메뉴거든요.
너도 같이 술 먹자.
아니, 아버님. 또 준비한 게 있어서.
응? 뭐 다른 게 또 있어?